안녕하십니까. 나도수 뻘소리 티비의 나도수입니다. 자, 제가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가 이틀이 됐습니다. 자, 시작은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 날 했고요. 어제 보니까 구독자 수가 이십 명, 조회수가 백구십팔 명이 들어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늘 토요일인데요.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제작팀하고 같이 와서 찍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상황을 보니까 구독자 수가 삼십육 명이 들어와 있고요. 조회수는 오백삼십팔 회입니다. 그래도 오백 회가 넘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제가 이제 모든 걸 이제 과정을 이제 다 설명해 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그 제 아들놈이 고삼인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유튜브를 자기들도 제작하고 싶다. 그런데 저 또한 지금 초보고 이틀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같이 이렇게 제작하고 싶고 이런 사람들은 제 영상 보시고 그리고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제 나, 나름대로 같이 서로 같이 제작하고 싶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